오늘 제목 말씀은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운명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앞날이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어렵고 힘든 세상을 나 혼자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다윗의 앞날을 주의 손에 부탁하며 나를 속히 건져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15절에 말씀이 있듯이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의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다윗을 보면 자신의 앞날이 주의 손에 달려있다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앞날이 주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을 살면서 그렇게 다윗을 괴롭히고 핍박하는 원수들이 많았습니다. 내 원수들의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주소서, 이렇게 애절한 기도문을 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는 우리의 영혼이 피곤해 지치도록 우리를 괴롭히는 많은 대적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어둠의 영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것은 바로 악한 영들의 역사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가로막는 어둠의 영들을 대적하며 몰아내야 됩니다. 다윗처럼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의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속히 건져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1절을 보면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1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그러죠. 주께 피하고 주님을 피난처로 삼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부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나를 건져주소서. 이것은 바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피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환난 중에도 위로하여 주시고 피난처로 삼은 우리에게 놀라운 회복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이 계신 성전에 찾아와 기도해야 살 수가 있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아야 됩니다. 그것이 안전한 처소인 것입니다. 다윗이 그동안 억울하게 당해야만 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공의하신 하나님이 나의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간절한 기도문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인생을 치유하는 영적 무기라고 했습니다. 정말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 앞에 모든 힘을 맡겨버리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본문 2절을 보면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그러죠. 지체하지 마시고 응답하여 달라는 것입니다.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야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윗은 세상을 살면서 고난 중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통이 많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기도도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다윗의 간절한 기도는 원수들로부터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말아달라는 것입니다. 정말 세상은 우리를 힘들고 넘어지게 하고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일들을 책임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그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귀를 기울이셔서 속히 급하게 지체하지 마시고 빨리 나를 건져주소서. 수렁 속에 고통 속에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무릎을 꿇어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래 참고 인내하며 끈질긴 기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아픈 상처를 싸매 주시고 고통에서 질병에서 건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문 3절을 보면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굉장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다윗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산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해 달라는 그런 간절한 기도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4절을 보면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그렇게 고통 속에서 정말 허우적대는 고난의 순간을 볼 수가 있어요. 주는 나의 산성이시나이다. 어떠한 세상에 어려움이 있어도 반드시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에서 우리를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윗과 같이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영혼 육을 온전히 맡기며 자기의 인생의 문제를 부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렵고 힘든 절망 끝에서 내 마음을 열고 나의 소원을 말할 수 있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다윗은 어렵고 불안하고 두려운 중에 자신의 마음을 열어놓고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본문의 1절에 있듯이 내가 주께 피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2절은 내게 속히 귀를 기울이시고 나를 건져주소서. 3절을 보면 주의 이름을 생각하시고 나를 인도하소서. 그리고 나를 지도하소서. 생명의 길로 지도하소서.
본문 4절을 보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 나를 속히 건져달라는 하나님을 간절히 애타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본문 5절을 보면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랬죠? 나의 영, 우리의 영혼이 낙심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영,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이 병들면 모든 것이 병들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영에 충만히 채워지는 것은 바로 성령의 은혜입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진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변치 않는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영원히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영혼이 피곤해 지쳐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환경을 보고 사람을 보고 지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영이 항상 성령의 은혜로 충만히 채워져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깨닫고 오직 주님, 오직 예수 앞에 성령의 은혜로 우리의 심령을 은혜를 채워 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치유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6절을 보면은 얼마나 힘든 세상을 살고 있지만 우리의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6절을 보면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정말 거짓과 불의로 정말 우리를 힘들게 하는 악한 세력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지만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다윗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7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세상에서 어떠한 고난과 연단이 있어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그러죠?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다 그랬어요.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있다는 고백입니다. 주님께서 다 알고 계셔요. 주께서 환난 중에도 지쳐있는 우리의 영혼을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폭풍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고 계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고난과 근심으로 인해 극도로 쇠약해진 다윗의 영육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고 고백하며 나의 영혼을 치료해달라고 회복해달라고 간절히 주님을 찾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9절을 보세요. 본문 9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그러죠? 고통. 여러분의 고통은 뭐가 있습니까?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고통의 문제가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나의 고난의 이유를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다윗은 세상에서 말로 못할 인생의 파란만장한 사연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아가고 있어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에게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살 수 없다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구절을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그러죠? 근심 걱정이 떠날 날이 없는 것이 세상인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에 행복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 많다고 억만장자가 되었을지라도 그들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공허한 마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만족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영혼의 충만함을 채워주시고 기뻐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보세요. 다윗을 보면 하나님께서만이 나에게 은혜가 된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세상을 살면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다 그랬어요. 굉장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의 인생을 보면 뭐라 그래요? 10절을 보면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서이다. 이것은 바로 무엇 때문에 그래요? 다윗이 하나님의 영광을 해서 그토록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를 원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 쳤던 다윗의 인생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원수들에게도 사랑을 베풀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했던 다윗에게 이러한 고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해도 고통의 문제가 떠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악한 세력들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고난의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고난을 딛고 일어서는 영적 성숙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환난의 바람이 불어도 우리는 믿음으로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영적인 사람들로 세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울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보세요. 다윗보다도 더 많은 고통을 당했던 우리는 아닙니다. 다윗은 말로 못할 고통을 너무나도 많이 겪었습니다. 근데 무엇이라 그랬어요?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러죠. 그리고 죄악 때문에 약해지고 나의 뼈가 쇠하도록 그렇게 온 몸이 피곤에 지쳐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다윗의 육신의 고통으로 뼈가 쑤시고 근심이 쌓이며 눈과 혼과 몸이 쇠하여 졌지만 하나님께서 건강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것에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을 수 있길 바랍니다. 보면 11절을 보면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그러죠. 대적들이 이렇게 많다는 것입니다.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한다고 그러죠. 다윗을 보면 인간들에게 철저하게 배신과 쓰라린 상처를 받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믿지 말라고 그럽니다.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뿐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다윗을 보고 피한다는 것은 얼마나 비참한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을 보면 말로 못할 외로움과 괴로움을 고통을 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를 괴롭히는 자는 분명히 어둠의 영입니다. 어둠의 영들은 우리를 사망의 길로 이끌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도 온전히 하나님만을 피난처 삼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윗의 인생을 보세요. 본문 13절을 보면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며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러죠? 사방으로 막혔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정말 우리의 생명을 죽이려고 몸부림치는 악한 세력들이 있어요. 저도 세상을 살면서 이렇게 많은 고통을 당하며 나의 목숨을 빼앗아가려는 그런 악한 세력을 저도 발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피할 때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자 할 때에 악한 세력들이 우리 인생을 망치려고 우리를 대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14절을 보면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우리 14절을 보세요. 14절.
그러하여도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은 바로 혹시 주님께서 내 마음에 소원대로 응답하지 않으셨어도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믿음입니다. 믿음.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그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정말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저도 세상을 살면서 힘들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저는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요즘에는 제 마음속에서 괜찮다, 괜찮다 이런 말이 많이 들려요. 괜찮다, 괜찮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내 마음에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는 말씀이 많이 있어요. 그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은 것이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있을 때에 내 마음속에서도 우러나는 말씀이 있어요. 괜찮다. 이것은 내 말일까? 근데 끊임없이 나를 위로해 주시는 그 사랑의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괜찮아, 괜찮다. 그렇게 하면서 나에게 힘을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모든 것에서 힘을 주십니다. 어렵고 힘들 때 내 힘으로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힘을 빼고 내려놓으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서 역사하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일들을 다 책임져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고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시켜 주셔서 우리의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예배 가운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환난 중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다윗을 보면 다윗의 앞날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15절에 있듯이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그랬죠? 15절을 보세요. 15절을 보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정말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에 너무 은혜가 됐어요. 내 마음 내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을 깨달았어요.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야 돼요. 결국은 나의 인생의 길이 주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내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다윗을 핍박하는 자들을 보면 악한 세력이며 사단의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여러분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으로 보면 여러분의 인생을 망가뜨리고 고통을 주는 악한 세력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영적으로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분별의 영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은 영적으로 볼 때 악한 사단의 세력이라는 것을 깨닫고 기도로 쫓아내야 됩니다. 다윗이 그러면서 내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모든 대적들을 쫓아내주고 나의 인생길을 책임져 주셔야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주님께서 생명의 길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주의 손에 부탁하고 기도할 때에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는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생명, 생기, 생명의 역사, 회복의 역사를 끊임없이 우리의 입으로 시인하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말한 대로, 생각한 대로, 꿈꾼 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 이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말한 대로 이루어지도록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보면 16절을 보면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치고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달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기를 원했어요. 간절한 마음으로 주를 찾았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덮어주시고 나를 건져주소서. 이런 애절한 기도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응답해 주십니다. 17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그러죠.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그 스올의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그들을 잠잠하게 하여 달라는 간절한 기도문입니다. 다윗의 기도를 보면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응답하심을 감사하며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중요합니다. 19절을 보세요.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많으신지요. 그러죠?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거예요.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모든 것에 은혜가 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면 모든 것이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을, 그 기적을 경험해야 돼요. 남이 아닌 내가 하나님의 기적을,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많다는 사실, 어찌 그리 큰지요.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적을 많이 경험했던 자입니다. 그 기적을 경험하고 살면서도 끊임없이 세상을 살면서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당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실 거야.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정말로 이 10절을 보면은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사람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정말로 사람이 꾀를 부리면 말 못해요. 정말 잔혹하고 치욕한 꾀를 부리는 일들이 있습니다. 인간은 잔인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길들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의 장막에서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로다. 그러죠? 싸움이 떠나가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우리의 가슴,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이 악한 싸움의 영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인생 가운데 와서 우리를 싸우게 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상처 주는 것은 바로 악한 사단의 세력이라는 것을 깨닫고 대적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그 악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유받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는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1절을 보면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습니다. 정말 이 은혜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기적을 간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간증거리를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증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놀라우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22절에 보니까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그러죠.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이 말씀이 뭐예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떠난 줄 알았어요. 내가 세상에서 이렇게 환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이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하필이면 왜 나에게 이런 질병을 줘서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할까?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악한 세력들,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가요? 왜 나를 버렸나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돕고 있으며 우리와 함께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환난 중에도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셔요. 23절을 보면 너희 모든 성도들아 그러죠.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래요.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듣고 응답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너희들도 하나님을 사랑해봐라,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깨달았기 때문에 저들이 왜 하나님을 그렇게 뜨겁게 사랑하지 못할까? 저들의 인생 가운데 그렇게 고난과 고통을 당하면서 왜 하나님께 오지 않지? 왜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지? 이런 의문이 너무나도 많이 들 때가 있어요. 정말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고통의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다윗이 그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리라. 정말 우리 하나님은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며 다 갚아주실 것이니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며 강하고 담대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24절의 말씀이 그것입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다윗이 세상에서 이렇게 말로 못할 고난과 고통을 당했지만 중요한 것은 내 믿음, 내 마음을 강하고 담대해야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약해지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강하고 담대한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찾으세요. 그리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과 같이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 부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앞날이 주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예배자의 삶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쏟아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환난에서 건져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믿음, 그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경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